빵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쿠오빠랑 반오빠랑 같이 낚시하려고 지금 반오빠네 왔어요. 오빠! 좋았어요.
어, 그래, 맞네.
<laughs> 빵아, 빵아.
나 지금 포항에 성대가 잘 나온다는데.
어, 성대 나온대요?
그래, 지금 루어에 뭐 일 타 일 피로 나온대.
아, 그래요?
어.
아, 그럼 메탈 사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제 다 터져 먹어가지고.
<laughs> 아, 어제 테스트한 거? 바...
아니, 어제 해보니까 잘 나오더라고.
넣으면 나와요?
어.
아, 그러면은 메탈 사러 갈까? 일단?
일단은 그러면 메탈을 사러 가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오빠.
반갑습니다, 여러분. 폭스티비 반입니다.
<laughs> 다녀올게요.
메탈 사와서 오늘 성대 한번 꽉 잡아보자고.
일단 쿠 오빠랑 같이 가볼게요. 오빠 뭐예요?
어? 메탈이니까 다 뜯어야지.
<laughs> 나 대신에 다 지금 스티커 뜯어주고 있어요. 오늘 몇 마리나 잡을 것 같아요?
이백사십 마리.
이백사십 마리? 진짜로?
진짜 넣으면 나와. 어제 테스트 해보니까 메탈 세 개 터져 먹었어. 한 마리도 못 잡고.
밑걸림, 밑걸림 많아요. <laughs> 아니 근데 한 마리도 못 잡고 이백사십 마리?
나는 못 잡았는데 이제 같이 한 분들이 어제 타작을 했단 말이지.
응. 그러면 오늘은 이백사십 마리는 솔직히 조금 오버 같고 스물네 마리?
스물네 마리. 무조건 스물네 마리.
오케이, 그럼 오늘 목표 스물네 마리. 만약에 우리 스물네 마리 못, 마, 어, 못 채웠을 때 공약을 할까요? 스물네 마리 못 채우면 날씨도 더운데 둘이 내기를 하는 거지. 적게 잡은 사람 물싸대기 맞기. 콜?
콜.
갈아입을 옷 있죠?
있지.
아, 콜. 오케이. 여러분, 오늘 쿠 오빠랑 저랑 마리수 지면 물싸대기 맞기 합니다. 물싸대기 맞기. 오케이. 괜찮으시겠어요?
성대 조심이다.
낚시빵 도착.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니, 이것은 쿠시뽕돌 아이가. <laughs> 아, 여기 있다. 삼십 그램 햄. 이거 기본 멸치. 아, 고등어 색깔은 삼십오인데. 자, 일단은 다 골랐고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쇼핑 완료. 내가 사준 것처럼. 햄. 선물. <laughs> 빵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경리 방파제로 한번 탐사를 나와봤는데요. 오늘 오빠 두 분이서 미리 탐사해 보시고 저를 이곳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같이 함께할 오빠들 소개 먼저 한번 하고 주변 환경 보여드릴게요. 우리 폭스티비 반오빠.
반갑습니다, 여러분. 폭스티비 반입니다.
오늘 성대 타작입니다.
아, 확실히 타작 맞나요?
그럼요.
아, 오케이. 지경의 아들 아닙니까? 지경의 아들?
지경이 그냥 아재입니다.
<laughs> 지경의 아재 폭스티비 반오빠였고요. 또 우리 부산 쿠시 오빠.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 가십니다. 오늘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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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성대에 오늘 타작하려고 이 박한까지 들고 왔습니다.
오늘
오늘 가득 채워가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메탈 사러 가면서 쿠 오빠랑 둘이 잠깐 내기 얘기가 나왔는데 우리 반 오빠도 같이 동참을 하셔야 또 이게 그림이
아, 나는 뭐 어차피 일 등 할 거니까 아무 상관없.
<laughs> 모르는 거죠. 그죠, 오빠?
그지?
다시 한번 그러면은 미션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쿠 오빠 몇 마리 잡으실 수 있다고요?
오늘 스물네 마리.
스물네 마리. 오빠는?
나는 한 삼십 마리 잡지.
<laughs> 아이, 그러면 나도 한 삼십 마리. <laughs>
어쨌든 가면은 진 사람이 벌칙을 받아야 되는데 오늘 그 벌칙이 뭐라고요?
그죠? 물싸대기 맞기. 만약에, 아이, 그럼요.
두레박에 가득 채워서. 오케이.
좋습니다.
명수대로.
오케이.
오케이. 그럼 만약에 제가 지는 걸로 가정을 하면 여기 한 바가지, 여기 한 바가지.
오케이.
요렇게. 자, 빨리 낚시하러 가시죠.
가시죠.
시간이 없어요.
카카오.
Go go!
고고고.
요즘에는 냉수 들 때 항상 진짜 잡을 고기가 없어서 고민이었는데 오늘 만약에 여기서 손맛 보면 무조건 성대할 것 같아요.
아니 어제 여기서 고기가 많이 했는데 오늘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찝찝한데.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자, 낚시 시작! 스타트! 자, 일단 저는 낚시 시작하기 전에 오늘 사용할 장비 설명 한번 먼저 해드리면요. 에메랄다스 엠엑스 팔십육 엠대 릴은 엑센스 씨아이포 플러스 하이기어 삼천 번 릴이고요. 라인 원줄 일 호줄에 쇼크리더 오 호 S입니다. 그리고 캐치크로우 멸치메탈 삼십 그램. 그 와중에 히트!
손맛 좋습니다.
나이스! <laughs> 각자 마리수 제대로 세셔야 돼요.
와마.
벌써 잡았다고? 와.
첫 성대 한 마리 했습니다.
와.
원 캐스팅에 바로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지금 처음으로 테트라포트 낚시를 하고 있잖아요. 테트라포트 낚시를 하실 때는 일단은 테트라포트 금지 구역이라고 지정된 곳은 가시면 안 되고요. 지정 구역이 아닌 곳에서 하시더라도 항상 안전하게 구명조끼는 필수예요. 더 안전하게 하시려면 펠트와 같은 것도 신어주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꼭 지켜주셔야 돼요. 잠깐의 귀찮음이 생명을 좌우합니다. 와, 오빠들 다 잡는데 저만 못 잡아요. 와, 말도 안 된다. 반오빠 일수, 쿠오빠 일수. 오늘 이러다가 물사대기 맞겠는데요? 오케이. 와, 반오빠 낚시 엄청 잘하시는데요? 반오빠 이수째.
자, 스물여덟 마리 남았습니다.
아, <laughs> 대박.
히트!
쿠오빠 히트! 또 히트요?
히트!
와, 오늘 양 옆에서 우리 오빠들 아주 느나 느나 합니다. 느나 느나. 와, 씨알 좋다. 오케이. 다시 캐스팅 포인트. 왜 입질이 한 번을 안 오죠? 알고 보니까 냉수 사라진 거 아니에요?
어, 바람이 따뜻한 바람이 부네.
<laughs> 이번에는 메탈을 교체해서요. 어시스트 훅 두 개 달아놓은 고추장 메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고기야 물어라.
컨텐츠 망한 것 같습니다. 분명히 어제까지 던지면 일 타 일 피로 나왔는데 참이 또 촬영만 하면 안 나옵니다 이게.
근데 아까 나온 거면 있다는 얘긴데
와, 이 아무리 긁어도 입질이 없는데.
포인트 이동도 한번 생각을 해봐도 좋지 싶기는 한데.
히트 히트!
와,
손맛 맛 좋습니다.
<laughs> 쿠오빠 쪽으로 방해 공작을 조금 해야 되겠어요.
자, 바닥을 잘 긁어가지고 한 마리를 또 뽑아냈습니다.
아, 왠지 저쪽에 몰려있을 것 같단 말이지, 느낌이. 오케이, 히트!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박는다, 박는다.
히트! 우와! 진짜 묵직하다.
우와, 사이즈 크다. 우와! 와!
와,
이놈 봐라. 와!
더블 히트! 도도도 합니다.
와하! 드디어 일수! 히히.
자, 바닥을 잘 긁어가지고 한 마리를 또 뽑아냈습니다.
웃음꽃이 활짝 폈네. <laughs>
<laughs> 성대 좋습니다.
<laughs> 물었네.
이 뭐죠?
히트!
고기 아닌데.
손맛 찌기네.
또 손맛 좋다.
손맛 조심이다. 가라, 메탈이! 오케이.
히트.
와, 찌기네.
근방에서 물었습니다. 한 마리를 또 뽑아냈습니다.
캐스팅.
히트!
드론이다. 와!
근처에서 나왔다.
일수 추가! 드론! 이렇게.
들어! <laughs>
<laughs> 와, 반오빠 히트!
와,
좋다.
오케이, 히트! 우와, 와, 크다.
우와, 크다. 와, 괴물성대.
우와, 우후! 드론! 고기 잡았다! 일단 두 마리. 반오빠 히트! 와, 이거 계속 잡네요. 팬들 몇 마리씩 잡았어요?
저도 다섯 마리.
다섯 마리요?
응.
와, 나 이제 두 마리인데?
드론!
드론 어딨어? 야, 반오빠도 드론 해달래!
드론!
나이다! 오케이, 히트! 잘 되네, 잘 돼! 와, 고기가 다 여기 있었는가 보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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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꽉, 꽉 하는데. 와, 세 마리! 바짝 따라갑니다, 오빠들. 다시 캐스팅. 히트?
히트.
와, 코오빠 히트. 와, 더블 히트!
에잇! 와, 또 저항합니다.
와.
와.
<laughs> 아이, 와! 놓쳤어! <laughs> 어? 놓쳤어! <laughs>
릴리즈, 릴리즈.
릴리즈 한 거랍니다, 여러분. 하나, 둘, 캐스팅! 와, 반오빠 또 히트.
형님 일곱 마리입니까? 오케이.
지금 두 분 경쟁 붙었어요, 경쟁.
저 육.
<laughs> 저는 삼. 오, 오케이, 히트! 와, 어, 빠졌! 아.
브라보!
반오빠 또 히트! <laughs> 빠진 거 안 쳐줍니다. 빵디 현재 스코어 세 마리. 쿠오빠 몇 마리?
여섯 마리.
여섯 마리. 뭐 제가 질 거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항상 내기 건 사람이 지거든요. 근데 오늘 이 내기 제가 걸었어요. <laughs> 열심히 화이팅. 와, 그새 히트 했다고요? 와, 와, 오케이, 히트. 와, 힘쓰네, 요놈. 와, 빵디도 사수째. 와, 성대 일수 추가. 드디어 사수째입니다, 여러분.
던져보러.
던져불어. 하나, 둘, 셋. 호이자. 와, 진짜 반오빠 그냥 냉장고인데요, 냉장고? 씨알 조심입니다. 반오빠 히트, 나이다. 우와, 히트! 우와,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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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빵디도 히트.
바로 앞에서 무네.
오수째.
큰일 났다.
와, <laughs> 쿠 오빠를 따라가는 중입니다, 여러분.
이 메탈 빼실 때 끼운 상태에서 손으로 이렇게 빼다가 거기가 틀어버리면 이게 바늘이 그대로 손에 박혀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거 빼실 때는 항상 플라이어 같은 거 이용하셔서 빼시고, 특히나 초보자분들 모르실 때 이거 함부로 손으로 절대 빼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진짜로.
항상 안전하게 낚시를 하셔야 돼요. 자, 바짝 따라갑니다.
아, 내 자리 고기 없는데.
쿠엠, 쫄리죠?
<laughs> 낚시 시간 이십 분 남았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오빠 몇 수째라고요?
육수.
육수요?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동점이네? 오케이, 오케이. 와, 반오빠 또 히트. 오, 쿡 박는다, 박는다. 뭔가요?
뭐야?
뭐예요?
광어!
설마 광어? 두두둑 한네 했는데요?
아구, 아구.
아구!
아기요? 우와!
대박! 와, 대박!
<laughs>
뭔 아기가 나와.
우와!
와, 대박!
잠깐만. 아니, 덩치 겁나 커.
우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오빠, 내, 내가 그 들어줄게요.
잠깐만.
우와, 엄청 큰데?
드롭봉이요? 아니, 이거 저, 잡을게.
로드 뿌라지면. 우와. 우와, 대박!
빨리, 빨리.
오빠!
아,
빨리, 빨리, 입에, 입에.
아, 아이, 아직 있다. 아,
<laughs>
갔다.
있다, 있다.
네, 뭐야?
아, 어!
어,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다시 히트.
다시 히트, 와!
<laughs> 잠깐만, 입 잡아도 돼요.
잠깐만, 그래 있어 봐봐.
아!
와! 또 빠졌어, 또 빠졌어!
아!
또 빠졌어! 네, 내려갈게요. 잠깐만, 잠깐만. 와, 진짜 미치겠다.
와, 레전드.
와!
자, 우여곡절 끝에 아규, 아구 한 수 했습니다.
와.
아구.
우여곡절 끝에 아구한수.
놓쳤다가 잡았다가 놓쳤다가 잡았다가.
와. Legend of legend.
야,
우후. 어, 진땀 난다, 진땀 나.
야, <laughs> 아구 한 수.
와, 어째 저런 게 잡히지?
와, 오늘 진짜 대박이네.
진짜 영상 레전드 나왔다.
레전드네. 십오 분 남았습니다.
예.
와, 대박이다.
아기가 나올 줄이야.
또요? 와, 반오빠 십수.
와, 히트!
와, 코오빠도 히트.
성대.
아하, 아, 옆구리, 옆구리 달려왔네. 성대, 옆구리 히트.
옆구리! 성대!
성대 좋습니다. 옆구리 히트 좋습니다. 캐스팅. 와, 진짜 오늘 마리수도 반오빠가 뽑아주고 아구도 반오빠가 잡고.
아니, 근데 루어도 이거 하다 보니까 재밌다.
재밌죠? 나오면 재밌.
또, 또 다른 매력이 있네.
여러분, 쿠오빠가 루어의 참맛을 알아버렸어요. 앞으로 쿠시 오빠 루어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내가 이제 제주도에서 미친 샤클이라고, 미친 샤클이라고 해서 무늬 키로급 진짜 걸었었거든?
오, 내 전문인데? 아, 진짜로?
근데 그게 빠졌어.
오빠, 미친 샤클 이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미친 샤클이는 이게 일단 이렇게 준비 자세가 돼.
어?
빠진 거다, 빠진 거다.
아, 미치겠다, 진짜. 오늘 각을 몇 개를 내주는 거야. 아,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오, 아이, 반오빠 묻혔어. 반오빠 십일 수 때. 조가 어차피 거의 진 것 같고, 물사다기 제가 그냥 시원하게 맞죠, 뭐. 반오빠도 지금. 오빠, 그거 무슨 액션이에요?
<laughs>
헷!
와, 진짜 코오빠
응?
너무 잘 잡는 거 아니에요?
아, 별거 아니죠.
뭐 별거 아니라고요?
자, 뭐 오 분 남았는데 이제 뭐 그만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뭐야? 어, 물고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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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물고 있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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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도도 터진 거에서 쿠국, 쿠국 한다고요?
주고, 아, 터진 거. 저것도 좋은 거 아니라?
아니야.
아, 훌치기.
아, 훌치기.
아, 맞네. 원사가 훌치기네.
나 요거는 회수.
바다의 쓰레기니까 회수합니다. 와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씨. 바닥이야! 이게 빠지면 아쉽죠? 풀떼기 일수! 자, 오늘 포항 직영방파제에서 한번 처음으로 테트라포트 낚시를 즐겨봤는데요. 오늘 제가 한 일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팬들이 다, 다 만들어줘가지고 영상거리를. 그나저나 아귀 대박.
그거야 뭐 흔히 잡는 거지 뭐. 잠깐만 그래 있어 봐봐.
포항에는 뭐 던지면 저런 거 나온다더라고.
음. 아, 그래요?
예?
원래, 원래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예요?
예?
속는, 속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그래 있어 봐봐.
아, 속는 것 같은데. 자, 오늘 총 조과를 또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몇 마리 잡으셨나요?
열두 마리,
열두 마리. 쿠엠은?
일곱 마리.
저는 몇 마리였죠?
다섯 마리.
다섯 마리?
<laughs>
오늘 뭐 시원하게 뭐 물사대기 한번 맞지 뭐.
맞.
아이, 뭐 까이꺼. 약속한 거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날도 더운데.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성대낚시 오시는 조사님들이 계시다면 쓰레기 정리 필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테트라는 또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예, 안전장구 잘 착용하시고 조심해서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잠깐의 귀찮음이 생명을 좌우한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센스 있게 부탁드릴게요. 물사대기 맞으러 고고!
고고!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또 많이 잡아가지고, 예.
아이고, 많이 잡았나?
예.
이거 회 떠가지고 마을분들이랑 같이 술 한잔 하시면 될 것 같아가지고. 많이 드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예, 고마워요.
맛있게 드세요.
예. 아직 더워 나는. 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한잔 하시죠. 와, 시원해.
아,
와,
바로 이거지.
와, 이거지. 음. 어우, 쫀득쫀득해.
음,
음. 얘에다가 음.
아,
얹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유부성대 초밥인데?
유부성대 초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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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유부성대 초밥.
음.
성대회도 나름 맛있어. 달달하니.
그니까요. 아, 앞으로 이거 무조건 잡아먹어야 되는 회네요. 회네요? 생선. <laughs>
손질하기도 쉬워서.
음. 음.
시원하이 봐.
바가지 크긴 이야기 안 했다. 자, 빵디야 시작해야지.
결판 내야지.
물싸대기 좋습니다. <laughs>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좋습니다. 왜? 안 좋아.
진지하게 가자. 판 친다. 눈 감아라. <laughs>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laughs> 마음의 준비하시고 갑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